안녕하세요. 넘버투 황지원입니다. 자, 오늘은 역삼동 테헤란로에 생기는 더 포엠 소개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더 포엠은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강남 중심의 역삼역과 도보로 사 분 거리이고요. 어, 교통이 정말 우수하죠. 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센터필드 타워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센터필드 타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예, 신세계 본사와 아마존, 페이스북 등 외국계 대기업이 대거 입주 예정이고요. 상주 인원만 일만 명 이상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고연봉 직장인들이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이죠. 자, 보시면요. 업무시설만 오만 천 평, 호텔이 지금 만 삼천 평, 판매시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역시나 조선 팰리스 호텔이 입점이 확정됐죠. 자, 신세계 프라퍼티 상업시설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이에 대한 핫한 뉴스들도 기사들도 많이 나왔는데요. 강남의 중심에 있는 곳이죠. 특히나 금융 아이티 벤처기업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요. 아, 강남에는 역시나, 아, 재정비 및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테헤란로입니다. 위치적으로 어떻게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겠죠? 자, 바로 인접한 곳에는 현대 지비씨가 착공 신고를 했고요. 바로 지금 진행 중에, 착공 중에 있죠. 아, 그리고 영동대로 지하 공간, 편의시설이 많이 확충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한강 탄천 일대에 여가 문화공간이 조성된 것도 예, 한번 짚고 넘어가, 넘어가야겠죠. 자, 일 인, 이 인 가구가 이렇게 증가하면서 소형 상품에 대한 선호도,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아, 일 인 가구들이 바로 강남구에는요, 경제력과 구매력이 높은 이십 대와 오십 대가 전체 팔십 퍼센트 거의 차지한다고 합니다. 자, 이에 따라 고급 주거용 오피스텔 거래량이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아, 요즘에 나오는 상품들입니다. 고급 주거 상품들이죠. 눈에 띄는 것들이 정말 많고요. 자, 펜트힐, 아, 로반포, 르피에드, 논현아치. 이 삼성파크트는 삼성역 때문에 굉장히 수혜를 받고 핫하게 분양되었던 상품입니다. 자, 바로 더포엠과 굉장히 유사성이 있네요. 자, 원에디션 상지 루카 몬트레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더포엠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육 층까지 오피스텔이 구십팔 호실입니다. 전매가 가능합니다. 정말 좋죠. 그리고 평수는 다소 작습니다. 여덟 평부터 열한 평이고요. 일 점 오 룸입니다. 복층은 없습니다. 자, 굉장히, 어, 알차게 나와 있고요. 자, 분양가도 팔억대부터 시작한다니 이렇게 하이엔드 상품을 찾고 계셨던 분들, 어, 주의 깊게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컨시어지 서비스 역시 최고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입주민들을 위한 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엔드 상품의 어, 뭐랄까요? 상징이죠? 예, 바로 루프탑 인피니트 풀도 바로 제공이 됩니다. 자, 안에 들어간 내부 자재, 소품 하나하나 최고급 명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모델하우스 방문 권해드리고요. 자, 방문 예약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주세요. 자, 어떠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